펴락 더러러러는 쥐락, 쥐락에서 채편에다가 채를 던지면, 힘을 빼고 채를 던지면 다다다다가 된다고 그랬어요. 쥐락 펴락이 중요해요. 시작. 쥐락 다라라라 시작. 쥐락 다라라라라. 한 번 더 시작. 쥐락 다라라라라. 쥐락 다라라라라. 쥐락 다라라. 쥐락이 안 되잖아. 지금 펴락에서 되잖아요. 쥐락 다라라라라. 쥐락 다라라라라. 쥐락 다라라라라. 쥐락 다라라라. 쥐락 다라라라. 쥐락 다라라라라. 쥐락 다라라라라. 쥐락 다라라라라. 쥐락 다라라라. 쥐락 다라라라라. 쥐락 다라라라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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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라라. 쥐락 다라라라. 시작. 쥐락 다라라라. 쥐락 다라라라. 쥐락 다라라라라. 쥐락 다라라라. 하나 둘 셋. 쥐락 다라라라. 쥐락 다라라라. 쥐락 다라라라. 쥐락 다라라라. 쥐락 다라라라. 쥐락 다라라라. 장단에 굿거리 장단에 덩기덕 쿵따 시작. 아니 잠깐 잠깐. 하나 둘 셋. 덩기덕 쿵따. 한 번 더 시작. 덩기덕 쿵따. 하나 둘 셋. 덩기덕 쿵따. 하나 둘 셋 할 때 궁편의 손끝을 신경 쓰세요. 두 번째 둘 할 때 다시 하나 둘 셋. 덩기덕 쿵따. 한 번 더 시작. 덩기덕 쿵따. 자, 이제 기덕 한번 할게요. 기 시작. 기 한번 찍어주세요. 기 기 기 기 기 기 기덕 시. 한 번 더 시작. 기덕. 한 번 더 시작. 기덕. 한 번 더 시작. 기덕. 좋아요. 그게 기덕이에요. 다시 한번 기덕 신경 쓰면서 시작. 덩기덕. 다시 하나. 다시 다시 다시. 처음부터 하나 둘 시작. 하나 둘 셋. 덩기덕 쿵 더러러러. 다시 한번 시작. 덩기덕 쿵 더러러러. 한 번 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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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작.
네, 좋아요. 더러러러 연습 많이 하시고 기덕 연습 많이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. 이번에는 쿵기덕 쿵 더러러러 시작. 쿵기덕 쿵 더러러러 한 번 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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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작. 쿵기덕 쿵 더러러러. 자, 이제 오늘은 더러러러 신경 많이 써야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기닥 연습 많이 하시고 더러러 연습 많이 하세요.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
감사합니다.